여러분 반갑습니다. 레드클로버입니다. 신규 초격전 풀포오공 신차원 퓨전에 이어서 세 번째로 포타라 덱으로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.
さあ、行きましょう。
포타라 덱 같은 경우에는 딜과 방어, 피통, 삼박자가 모두 어, 밸런스가 잘 갖춰진 덱이라서 공략할 요소가 따로 없긴 한데, 그래도 덱별로 모두 공략을 목표로 하고 있기도 하고 해서 빠질 수 없는 덱이기도 합니다. 자, 기력은 최대한 확보를 해줬고, 자, 첫 번째 라운드 초포 손오공. 자, 금불배로 바로 공격을 하면 되겠네요. 자, 엘초배 두 번째 자리. 자, 엘초배 선에서 마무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세 번째 무고공은 필살기를 패스했습니다. 아, 처음부터 필살기라니. 처음에 저렇게 필살기를 맞으면 좀 안 좋게 흐름이 흘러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는데, 자, 회심. 자, 역시 엘초배 선에서 마무리가 되죠. 두 번째 손오공 지티. 어, 첫 번째 라운드보다는 조금 더 쉽습니다. 자, 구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로제를 첫 번째 자리 두고, 자, 역시 엘초베가 마무리를 시켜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필살기 패스. 어차피 딜이 별로 안 들어가거든요, 연속성이라서. 자, 바로 마무리. 세 번째 라운드. 아, 상당히 참 네 마리 볼 때마다 뭔가 답답한데, 우부가 이 중에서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최대한 어, 강력한 필살기를 쓰는 애들로 어, 마무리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페스케들 중에서도 마무리 바로 한 방에 못 시키는 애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자, 회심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줬고, 또 이 쫄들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를 상당히 남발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특히 첫 턴에, 게다가 데미지도 꽤 들어옵니다. 자, 회심으로 마무리해줬고, 자, 비운의 카드 포타라 카테고리 리더 케프라 엘알급 엘초베가 나오면서 완전 뭐 이 군으로 밀려난 카드죠.
적어도 이기방은 돼야 좀 쓸만해지는 카드고, 자, 바로 회심 두 번으로 마무리 해줬고요. 마지막 라운드. 자, 엘초베를 첫 번째 자리에, 자, 초필살기를 쓸 수가 있고, 그리고 로젠 자마스. 자, 이번에 필살기를 써줘야 되겠죠. 무구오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포타라랑 전혀 관계가 없는 카드입니다. 그냥 지능 속성이라서 데리고 왔고요. 어우, 나이스. 자, 중요한 필살기를 회피해줬습니다. 맞으면 한 오만 정도 들어오거든요. 다른 애들이 맞으면 보통 십오만에서 한 십팔만 정도 빠지더라고요. 자, 지금까지 거의 뭐 피해가 없습니다. 피통이 지금 꽉 차있는 상태고, 로젠 자마스가 계속 피를 이제 나올 때마다 채워주니까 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변신할 일이 거의 없거든요. 변신을 해야 매우 강력해지는데, 그럴 때마다 오히려 로젠 자마스가 차라리 없는 게 더 나을 때가 있다고 생각도 합니다. 너무 안정적인 그런 덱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네요. 자, 신차원 퓨전에 이어서 세 번째 포타라까지 공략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줬고요. 자, 사 분 이십일 초네. 앞으로도 계속 다른 덱으로도 공략을 해 나갈 예정에 있고요. 아무튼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